이번에 산 예쁜 내 창고 어딨지? 여기 있구나. 오! 뭐지? 그럼 이게 프리미엄 창고. 원래 창고가 몇 개였더라? 3개였나? 6, 7. 이건 이제 내가 샀던 거. 지금 지도 창고고, 이게 이제 그 화폐 창고. 그럼 이게, 오! 원래 가지고 있던 것도 넣어주지. 이거 뭐야? 오! 이게 원래 여기는 얼마 개수가 안 들어갔잖아. 근데 여기는 뭐 몇천 개까지 들어간다 했는데 기억이 안 난다. 야, 이름 화폐 지도. 이게 이렇게 이름 바꿀 수 있는 게 프리미엄 창고다. 이거에 돈을 주고 해야 되다니? 아니야. 돈 이런 거에 벌어야지. 이거랑 하나밖에 못 넣네? 좀 별론걸? 아, 그러면 이거는 넣을 수 있나? 이건 안 넣어줘. 카드 안 되고. 그럼 이런 거를 다 옮겨봅시다. 뚜뚜뚜 뚜뚜 뚜. 에센스도 안 될 거야. 에센스 상자가 따로 있었거든. 시전 속도? 이걸 하면 될까? 재앙화살이 안 된대. 저런 것도 좋아 또. 그런 거 아니었으면 내가 모르는 사람들 얼마나 힘들었겠어. 다 찾네. 이런 것도 더 들어가나? 오, 들어가지는구나. 그러니까 모아놨다 몇 개 넣어놓으면 되겠다. 이제 주워야겠다. 오, 괜찮지. 깔끔하게 정리가 되네. 이거는 꼭 필요하다. 화폐 이거는. 다른 것도 있으면 좋겠긴 하겠네. 에센스나. 돈을 그럼 더 써야 돼서 다음 할인 때까지 내가 만약에 이 게임을 하고 있다면 다른 창고도 지르지 뭐. 오브 진짜 많았구나 나. 뭐야? 어디에 오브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끝났나? 뭐야? 아, 아이템 하나씩 들어가는구나. 아, 자꾸 스페이스 누르면 꺼져.
하나 넣고. 좋아. 이건 다 팔 거고. 됐지? 깔끔.
Hello.
오, 한번 구경해볼까? 뭐야 쟤. 오, 아, 이런 맛에 이제 상자를 사지. 이게 액자로본가? 뭐가 액자리냐? 빨리 구경해보고 싶다. 그러면
I greet you.
오!
Goodbye.
다시 보관함에다가 뚝뚝뚝뚝 끝. 아, 그러면 제약의 방으로 가야 돼요. 여기 이거 타는 게 더 빠르겠지? 나 저기서 왔으니까. 아니네, 비슷하네. 상관없어. 이동속도 빨라 빨라. 아, 저거 그 유황 뭔가 그거였구나. 이거 원래 흑기둥이었는데 바뀌었네. 서운하네. 아니야, 흑기둥 요즘 내가 잘 못 깨가지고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오, 레벨업. 좋아요. 아, 내가 뭘 하고 있었는지 이제 기억이 안 난다. 아마 이쪽을 건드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취향타 배열 눌렸고 이거 하기로 했었나 이거? 시즌 속도 증가 있는데 이것도 괜찮네. 이걸로 가자. 피해 20% 증가. 다 있구나. 이거 맛있게 먹고
This'll do nicely, Exile.
자, 나는 준비하시고. 여기 하나 있다. 네. 깨야 돼, 깨야 돼. 하나라도 깨야 돼. 하나 깼고. 깰 수 있을까 이거? 못 깨겠다. 노란색. 야, 잠깐만, 너무 많아. 나 이제 안 그래도 애들이 너무 세거든? 너무 안에 있으면 또 죽는다.
일로와. 잘가. 오, 색채 오브 3개. 뭐냐, 뭐가 날라오는데? 씨, 니코 옆에서 캐고 있네. 평화롭게. 여기 또 제조법도 있어요. 보러 가야 돼. 또 있네. 3개가 있다는 건가 봐. 여기. 오, 다 있네. 그럼 여기 누르고 바로 여기 누르면?
Good find, Exile.
니코가 혼자서 다 하는구나. 뭐야, 저거 벌써 깼어? 엄청 빠르네?
Nice Exile.
2개 있으니까. 아, 원래 일을 그냥 태평하게 했구만. 저긴 어떻게 가냐? 설마 길을 애초에 잘못 든 건 아니겠지? 언젠가 나도 제조를 할지 몰라. 오케이, 찾았다. 어? 지도장치. 응? 뭐야, 아, 지도를 주는 게 아니야. 내가 주워와야 돼? 뭐 내가 보니까 뭐 파밍하는 장소가 나오나봐. 카우방 같이 뭐 열어서 들어가서 파밍하는 것 같던데? 잘 몰라 아직. 열심히 안 찾아봤어. 아니, 공략 찾아볼 때 이제 열심히 찾아봐야지. 법사 한번 해보고 싶은데 또 이런데 로망하면 난 궁수랑 법사거든? 와, 이거 뭐냐? 누굴 처치하래 갑자기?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느낌적인 느낌인데 이쪽인 것 같아. 아니네? 액자로보 보니까 뭐 희귀 아이템 속성 변하던데 그거 용도로 사는 사람도 있겠지? 근데 야, 진짜 비싸다. 희귀용 그거 아이템 새로운 속성을 주는 거였지? 근데 그거는 너무 비싸다. 야. 최상급 화폐잖아. 무서워서 난 못해. 아까워. 야, 너 뭐냐? 근데 뭐 옵션에 강력한 치명타 있어. 가까이 가면 아플 것 같아. 왜 안만? 죽었네? 역시 바일 스킬이 짱인가? 이게 아니야? 이쪽이야? 어, 여기도 아닌데? 아, 여기 갔을 때 분명히 떴는, 아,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구나. 아니구나. 자, 내가 추측을 하건데 여기 길, 이게 길이야. 여기 계단 모양 보이지, 지도에. 그런데 그 보스 어쩌고저쩌고를 잡아야 되는 거네, 지금 나는. 그럼 그 보스가 어디 있는데? 야씨, 목소리는 너가 보스네.
말리가로를 처치해야 된대. 여기 길이 왜 이래? 이쪽은 길이 없을 거고. 남은 건 저쪽인데. 아유, 길이 그 문이 있는데 문 다음에 길이 없어. 나와라 말리가로. 지도 뭐야? 어? 아, 지도의 퀄리티 향상. 지도 나온 줄 알았네. 잘 가고. 어? 여긴가? 저쪽인가? 아니, 길이 너냐? 아니잖아. 언제 나오냐 말리가로. 여기도 길이 있는데? 쟤냐? 아닌데? 쟤는 아무런 설명이 없네, 옵션에. 도망다니는 얘인가봐. 쫓아가보자. 잡았다. 뭐야? 뭐지? 빛이 나. 아이템에 빛이 나는 게 아니야? 아, 그냥 죽음 모션이구나. 어이? 저기 계단이 있는데 아무것도 아니네. 아, 저기만 이제 안 가봤는데 저기야? 너무 먼데? 아이씨. 아, 잠깐만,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난 진짜 바보다. 진짜 바보다. 아이씨. 그래, 길을 까먹었을 때는 어떻게 알아? 처음으로, 아니, 저 U를 눌러가지고 퀘스트 튼 다음에 위치를 찾아라. 바보야, 멍청아. 몇 번째요? 몇 번째 하는 거야? 몇 번째? 이쪽 길을 따라가면 이제 길이 나온다. 나왔다 벌써. 가자. 여기서 그러면 해야 할 퀘스트가 나한테 두 개인 건가 지금? 아니네. 하나 더 가야 되네. 한 칸 더. 길을 따라가 봅시다. 몸몰이! 오! 안 죽어?
57레벨이야 현재. 오, 진짜 뭐냐. 야, 아파, 아파, 아파. 저런 노랑이한테 맞으면 아프더라고. 와! W! 어, 저거 뭐냐. 어디까지 쫓아오게, 어디까지 쫓아오게. 여기까지. <gasps> 점점 빨라져, 점점 빨라져. 터졌다. 와, 점점 빨라지네. 신기한 걸. 길이 험하네. 이거 길 깐 사람들은 어떻게 길을 깐 거야? 이렇게 길이 험해가지고. 이거 벽 같은 것도 너네가 세우는 거 아니지. 이거 무상 뭐냐고 하냐. 불법 뭐지? 불법 거점? 아닌데? 아, 불법 정거지 너네. 어? 내가 법 면목하에 너희들을 처리한다. 말이 안 떠올라. 예, 사람이 피곤하면 말이 안 떠올라요. 또, 하나 찾았다. 냄새나는 악쓰기. 야, 이거 차징 너무 느려졌다. 깠다. 하나 깠다, 하나. 아씨! 차징하다가 죽어버렸고, 다시 저기까지 언제 가고. 아, 좋은 스킬이 나오면, 상자 어디냐. 근데 이제 스킬은 나온 거 다 나온 거 같은데, 나올 거는. 정밀함이 또 나왔네. 오, 파워와 반지, 마나 최대치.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아요. 역시 소스, 저항? 저항이 많이 붙어있는데? 모든 원소 저항 8%. 나 지금 저항이 왜 카오스 저항은 안 오르냐? 저항 좀 올릴까? 너무 잘 죽어.
스킬 좀 바꿔볼까? 또 뭐가 괜찮은 스킬이 뭐였더라? 분할화살은 약할 것 같고, 불타는 화살이랑 맹독성비. 카오스, 내가 카오스를 지금 올렸으니까 맹독성비도 잘 맞을 수도 있다 이 말이다. 한번 해볼까? 근데 여기 중에 쓸모없는 이제 스킬이 있을 텐데 우선 스킬 해보지 뭐. 쓸모없는 보조 룬이 있을 텐데 투사체가 아닌 것 같아. 어? 야, 이거 잠깐만. <laughs> 야, 이거 뭐지? 이게 뭐야? 야, 이거 뭐냐? 나쁘지 않은데? 근데 이건 투사체 스킬 아니니 기다려봐. 지속 피해야 얘는. 투사체 관통 없음. 좀만 더 해볼까? 뭐지? 뭔가 딜이 나름 쏘쏘한데? 쏠쏠한데? 영어 so so가 아니고 쏠쏠하다에 쏠쏠. 방금 노란색 애도 쉽게 잡았어. 걔 아무것도 못하더라. 어? 야, 잠깐만, 이거 물건이 뭐야 이게? 물건이잖아. 어? 잠깐만, 이게 뭐지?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야, 이거 물건이네? 야, 얘로 해보자 이거. 잠깐만. 아니, 이런 물건을 안 쓰고 있었다고? 뭐지 이거는? 아, 정밀함. 괜찮네. 뭔가 안정적이야. 확실히. 두 가지 퀘스트가 다 쪽이야. 거점.